자, 오늘은 레위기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내용입니다. 먼저 레위기 십오 장에는 유출병과 그 정결에 관한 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출이라고 하는 것은 즉 피가 계속 흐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의 유충은 당시에 이 venereal disease, 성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시 우상을 받아들인 사람들 가운데 이방 종교 가운데 제사를 지낼 때에 이방 종교는 우상에게 제사 드리고 난 후에 그 신전에서 여사제들과 난잡한 그러한 관계를 갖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많은 이 venereal disease, 성병이 번지는 것으로 이렇게 문헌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여자들의 유출병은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자들의 유출은 생리작용이나 또 아니면은 산부인과 계통으로 질병으로 인한 그 피가 멈추지 않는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유출병의 일종인 혈루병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복음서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이 많은 의원을 찾아봤지만은 고치지 못하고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도 탕진했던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의 뒤로 와서 그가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레위기에 보면은 유출병에 걸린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만지지 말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장 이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게 되면은 만지지 말라, 앉았던 자리, 침상이나 모든 기물들이 만졌던 것은 부정하니라 하면서 부정을 얻는 그러한 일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같은 그러한 내용이지만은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이 여인이 예수님이 옷가에 손을 대기만 하면은, 여기서 이 옷가라고 하는 가라는 말은 어, 찾아보니까 크라스페톤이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고 있는데, 어, 이것은 어, 옷 끝에 달려있는 어떤 술, 수술 같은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치유를 위한 기도를 할 때 종종 말라기 사 장 이 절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자주 그 말씀을 인용하는데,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한글 킹제임스 번역에 보게 되면은 그러나 내 이름을 두려워하는 너희에게는 의의 태양이 그의 날개의 치유를 가지고 솟아오르리니 그리하면 너희는 나가서 외양간의 송아지들처럼 자라리라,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번역이 지금 조금 전에 먼저 읽어드렸던 저희 개역개정에는 그 날개라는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근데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은 Righteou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라고 분명하게 날개가 나오고 있어요. 그 날개라고 하는 말을 보니까 카나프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을 때 그 수술을 이야기를 하는데, 구약에서는 이것을 하나님의 날개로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 구약에서 여호와의 날개는 능력과 보호와 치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을 통하여서 비록 예배당에 나올 수 없는 육체적인 제한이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치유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이 시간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낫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본문은 그래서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 유출병이 있는 자마다 그 사람들이 만지는 것은 부정하다고 이야기하지만은 신약에 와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죄로 인한 결과가 하나님과의 단절과 뿐만 아니라 질병 가운데 죽어가는 것이 인생의 그러한 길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적으로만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육신 가운데에도 치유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그 치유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제 성소 휘장 뒤에 있는 지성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지성소를 만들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성, 그 모세를 통하여서 성막을 짓게 하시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하여서 성막 안에 기명을 만들게 하시고, 그리고 당번 제사장들이 하루에 한 번씩 그 성소에 들어와서 떡상과 그 다음에 분향단과 촛대에 기름과 떡과 그 다음에 향을 다시 점검하게 하고, 일 년에 한 차례씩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여호와의 법궤를 덮고 있는 그 윗부분, 그것을 The Atonement, 속죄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인생들을 만나시고 죄를 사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의 원래 이름은 회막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과 인생이 만나는 장소가 회막인데, 그래서 미팅 텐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게 되는데, 그런데 오늘 이 십 장에 보게 되면은, 앞에 있는 십 장에 보게 되면은 이 아론의 두 아들 그 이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성소로 들어가다가 죽은 사건을 여러분들이 며칠 전에 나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지 않으려면은 이 대속죄일에 아사셀 염소의 피를 그 제단에 뿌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신약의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이야기가 히브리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해석할 수 있는 많은 근거들이 히브리서에 나오는데 히브리서는 저자가 미상입니다. 문체라든지 내용을 보면은 바울의 서신과 비슷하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 서신, 바울이 쓴 것이 아니냐 추정을 하지만은 히브리서는 저자 미상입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이 레위기에 나타난 내용들, 모세 오경에 나타난 내용들, 구약에 나타나는 내용들의 열쇠를 이룰 수 있는 짝구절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마다 속죄일이 되면은 대제사장은 자신과 백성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완전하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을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 이후에 보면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구약 시대의 희생 제사 제도를 완성시킨 놀라운 사건이고, once for all, 단번에 더 이상 피 흘리는 제사가 필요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기만 하면은 하나님 앞에 속죄 안 받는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 십칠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정결에 관한 내용입니다. 앞에 있는 십육 장을 통하여서 대죄, 대속죄일에 정결하게 된 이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성결 법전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결 법전이라고 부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고 말씀하였고, 이것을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기록하였으되, 지금 레위기 십구 장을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지금 그제 어제 신년 저녁 기도회를 통하여서 우리 담임 목사님 주시는 말씀의 핵심은 성결이고 거룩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오늘 레위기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절을 읽으실 때에 성령께서 마음을 조명해 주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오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제십육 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제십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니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